안녕하십니까. 자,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입니다. 소띠분들의 그 계묘년 한 해 동안 운세와 그 나이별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그럼 먼저 소띠분들의 자, 그럼 먼저 소띠분들을 나타내는 이 축토의 사유적 특성부터 알아보기로 합니다. 이 축토 같은 경우에는 인묘진이 봄이고 사오미가 여름, 신유술이 가을, 해자축이 겨울인데 그 겨울의 마지막 글자인 축토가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달로는 십이월 달이고 축월이죠, 음력으로. 그 다음에 겨울을 나타낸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각 계절의 끝을 나타내는 뭐 진술, 축미 이런 부분들은 고지라고 합니다. 고지다 보니까 각 계절을 마무리하는 자 그런 계절이라 가지고 모든 것을 경험하고 또 철이 들어 가지고 뭐 성숙미가 넘친다, 이렇게 보기도 하고요. 또 지혜가 넘치다 보니까 인생 무상과 정신적 세계를 추구하는 그 화개의 기운도 나타낸다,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화개살 기운이다 보니까 당연히 그 예술이나 종교 같은 자 이런 어, 특수한 학문에 조금 조예도 깊고 또 인생 무상을 느끼는 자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시간상으로는 그 새벽 한 시부터 세 시까지가 축시에 해당합니다. 그렇지만 그 늘 말씀드렸지만은 동경 백이십칠 점 오 도가 우리나라의 중심축인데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의 그 경도를 사용하지 못하고 일본의 경도인 동경 백삼십오 도를 사용하는 관계로 그 삼십 분의 시간차가 납니다. 결국 어떻습니까? 새벽 한 시 삼십 분부터 세 시 이십구 분까지가 뭐 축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방위로는 북동쪽을 나타내고 오행은 이제 축토니까 당연히 흙이고 토오행에 속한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뭐 흙이니까 황색이 되겠고요. 어, 소띠에 태어나신 자 인물로는 어, 신라시대의 원효대사와 구운몽을 지은 그 김만중, 그 고려시대의 정몽주, 조선으로 내려오면 세종이 있고요. 어, 독립운동을 한, 어, 김좌진 장군 등이 이 소띠에 태어나신 분들이라 합니다. 어, 최근에 그 유명한 인사로는 코미디언이 그 전유성, 가수로는 그 주현미나 이현아 등이 있고, 뭐 야구선수, 어, 박찬호도 소띠생이라고 하네요. 자, 이번에 그 소띠분들의 성정을 한번 살펴보기로 합니다. 어, 소띠분들을 나타내는 이 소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성실하고 근면하죠. 그죠? 그러다 보니까, 어, 자립심과 독립심도 강하고 솜처럼 그 화내지 않고, 그죠? 맡은 바 일은 꼼꼼하게 처리해 나가는 자, 그런, 어, 성실한 면모를 보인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아, 그렇지만 그 드러나는 그 완고하고 또 고집스러운 그런 면모나 또 융통성 부족, 융통성이 좀 부족한 자, 그런 면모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개선을 하시면은 더 좋은 삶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 보편적으로 순진하고 얌전하지만은 중요한 사건이 생겼을 때는 단호한 면모도 보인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검소하고 부지런해가지고 참을성과 책임감도 강하고 끈기가 강해가지고 사업적으로도 상당히 수완 있게 뭐 이 일을 처리한다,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한 해 동안의 소띠분들의 운세 한번 살펴보기로 합니다. 기본적으로 재살에 속합니다. 자, 이 재살 같은 경우에는 수옥살이라고 합니다. 수옥살이다 보니까 어, 주변과 좀 단절돼 가지고 신체적으로 활동성의 제약도 따를 수 있겠고, 또 그러다 보니까 어, 정신적인 활동은 상당히 강화되는 자, 그런 기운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정신적인 활동이 강화되는 자, 그런 시기다 보니까 뭐 창의성이나 개성을 발휘해 가지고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만든 시기이지만은 뭐 자신의 그 몸이 제대로 못 움직이다 보니까 현실적인 부분에서는 뭐 어려움도 좀 따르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자, 직업적인 부분에서 한번 살펴보시면은 어, 제대로 활동을 좀 하기 힘든 자, 그런 기운이다 보니까 직업운이 불리해 가지고 어, 뜻밖의 일로 인해 가지고 부서 이동이나 뭐 직장의 이동 변동도 따를 수 있겠고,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상 부침도 좀 따를 수 있으니까 이런 시기에는 고정비용 조금 줄여 가지고 뭐 이 일을 처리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그렇지만 그 정신적인 활동이 강조되는 뭐 연구직이나 기획, 아니면 관리직 같은 이런 직종에 계시는 분들이나 뭐 철밥통으로 유명한 공직자 같은 분들은 어차피 움직이지 않고 책상에 앉아서 하는 자, 그런 일들이니까 오히려 이런 운이 도움이 되는 자, 그런 운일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대인관계 쪽을 좀 살펴보시면은 생각도 많고 갈등도 많은 시기라 가지고 뭐 구설수나 관재수도 따르기 쉽고 또 삶의 기복도 클 수 있으니까 여러모로 좀 신경을 쓰셔야 된다, 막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뭐 꾀돌이 기질이 나타나 가지고 임경변에 능하지만은 잔재주가 오히려 그 화근도 될 수 있으니까 조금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, 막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뭐 특별한 아이디어 구성하기보다는 뭐 겸손의 자세로 현실에 좀 순응하는 것이 좀 도움이 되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재물운 쪽은 어떻습니까? 현실적으로 제대로 못 움직이다 보니까 금전적으로 어려움도 따를 수 있겠고, 또 문서운도 불리해 가지고 뭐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뭐 자격증을 취득할 자, 이런 계획을 가지신 분들은 조금 신경을 쓰시는 것이 좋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이 재살운에서는 그 인연도 변하기 쉬운 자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인연도 생길 수 있겠고, 그러다 보니까 부부간이나 연인 간에는 뭐 소원하거나 아니면 불화와 갈등도 생기기 쉬우니까 그런 부분들은 조금 주의하셔야 되겠고, 현실적으로 격리되다 보니까 뭐 원거리 출장이나 특근, 야근 뭐 이런 일들로 인해 가지고 부부간이나 연인 간에도 함께 지내지 못하고 뭐 격리돼 가지고 떨어져 지내기 쉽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건강 쪽으로 좀 살펴보시면은 피신을 하거나 숨어 지내는 등 신체적으로 활동성도 제한되고 또 정신적인 활동이 좀 강화되는 자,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움직이지 못하고 생각만 하다 보니까 당연히 그 스트레스나 우울증, 조울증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시기는 어떻습니까? 너무 크게 활동하기보다는 그 자신의 그 주어진 환경 내에서 활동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겠고, 대인관계도 넓히기보다는 현재 자신이 알고 있던 사람들과 유대관계를 이어가는 정도로 최소한으로 이어가시면은 오히려 도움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시기에 그 대인관계도 너무 넓히거나 활동 범위를 넓히다 보면은 그런 부분이 화근이 될 수 있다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시기에는 그 공부를 하거나 수양을 하거나 뭐 전문성을 기르는 자, 이런 일들을 하시면은 도움이 되는 자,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계묘년 한 해 동안 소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. 삼 세, 육십삼 세 되시는 분들 신축년에 태어나셨고 백색소에 해당하십니다. 십이운성으로는 절지에 속하네요. 이 절지 같은 경우에는 그 열심히 노력해도 성과도 잘 나타나지 않고 뭐 출산이나 육아 아니면 무역이나 뭐 유학 같은 이런 일들로 인해 가지고 지금까지 자신이 그 지내던 자 그런 세상과 조금 단절되는 기운을 느끼는 것이 이 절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 절지 같은 경우에는 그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기보다는 지금까지 자신이 일구어 놓은 것들을 뭐 다른 사람들로부터 좀 지켜야 되는 자 그런 시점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재성이 절지에 속하다 보면은 재물운이 박해가지고 재물도 잘 모이지 않고, 특히 그 남자분들은 아내나 여자 문제로 인한 걱정거리도 있는 그런 시기니까 조금 신경을 쓰시면 좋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십오 세, 칠십오 세 되시는 분들 기축년에 태어나셨고 황색소에 해당하십니다. 십이운성으로는 병지에 속하네요. 이 병지 같은 경우에는 활동성도 조금 둔화되기 쉽고 건강상으로 좀 약해지기 쉬운 자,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당연히 그 본인은 물론 가족 모두의 건강관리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, 그런 운세일 수 있겠고, 이렇게 그 십이운성이 병지에 속할 때는 뭐 교육이나 철학, 종교 같은 어, 정신적인 자, 그런 부분으로 좀 활동하시면 도움이 되는 자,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관성이 병지에 속하다 보면은 직장운이 조금 좋지 못해 가지고 뭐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상당한 노력이 좀 필요할 수도 있겠고, 또 승진이나 승급 같은 자, 이런 찬스를 기다리시는 분들도 별로 달갑지 못한 자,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십칠 세, 팔십칠 세 되시는 분들 정축년에 태어나셨고 적색소에 해당하십니다. 천간에 충이 오고 십이운성으로는 역시 병지죠. 이 천간중 같은 경우에는 하는 일마다 스트레스가 많은 자, 그런 시기지만은 현실적인 문제하고는 직접 연관되지 않으니까 어, 자신의 마음 조금 달랠 수 있으면은 오히려 현실적으로는 자극제가 될 수도 있는 자, 그런 전환점도 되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십이운성은 병지에 속합니다. 이 병지 같은 경우에는 어, 자신과 가족 구성원들의 건강관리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, 또 일의 중단이나 불의 사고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, 그런 운세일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그 십이운성이 병지에 속할 때는 뭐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보다는 어, 지금까지 하시던 일들 조금 마무리하고 그 결실을 좀 거두어 드려야 되는 자, 그런 시점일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정신적인 활동인 뭐 교육이나 철학, 역학, 아니면 종교 같은 자, 이런 일들을 추진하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되는 자, 그런 운세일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인성이 병지에 속하다 보면은 모친이나 윗사람의 건강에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, 그런 경우일 수도 있겠고, 또 문서운이 박하다 보니까 뭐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계약 같은 거 추진하시는 분들은 상당한 주의가 좀 필요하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삼십구 세, 구십구 세 되시는 분들 얼축년에 태어나셨고 청색소에 해당하십니다. 십이운성은 건록지에 속하네요. 이 건록지 같은 경우에는 부와 명예를 추구해 나가는 안정적인 자, 그런 시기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추진하던 일에서는 성과도 나타나고 어, 승진과 출세에 따른 성공의 운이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그렇지만 이 건록지 같은 경우에는 모든 일이 잘 풀리다 보니까 뭐 지나친 자신감이나 집착 등으로 인해 가지고 어, 스스로 그 어려움을 야기하기 쉬우니까 주변 사람들과 화합에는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비견이 건록지에 속하다 보면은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이 그 사회적으로 좀 돋보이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어 가지고 형제자매나 가까운 사람들의 그 도움도 받을 수 있는 좋은 운세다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오십일 세 되시는 분들 계축년에 태어나셨고 흑색소에 해당하십니다. 천을귀인이 함께하고 십이운성으로는 장생지에 속하네요. 이 천을귀인 같은 경우에는 어려움이 생겼을 때 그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뭐 최고의 길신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이 천을귀인이 운세에 속게 되면은 항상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고 또 인덕이 많아가지고 어, 설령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어, 주변의 도움으로 무난히 그 어려운 상황에서 해결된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한마디로 구세주가 나타나는 자, 그런 기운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십이운성은 장생지에 속합니다. 이 장생지 같은 경우에는 모든 일을 새로 시작할 수 있는 좋은 기운이다 볼 수 있습니다. 사업을 새로 시작할 수도 있겠고, 뭐 취업을 하거나 시험의 준비, 아니면 새로운 계획을 시작할 수도 있는 자, 그런 운세도 포함이 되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, 보편적으로 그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도 많고 조상의 음덕 있는 시기로 보기도 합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식신이 장생지에 속하다 보면은 어, 추진하던 일이나 사업이 활기를 띄어가지고 재물운도 좋아지고 모든 것이 잘 풀려나가는 좋은 운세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그 여자분들은 어, 자식으로부터 효도도 받고 자식 키운 보람도 느낄 수 있는 자, 좋은 기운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그 이천이십삼 년 자, 계묘년이죠. 어, 소띠분들의 계묘년 한 해 동안의 운세와 그 나이별 운세 살펴봤습니다. 좋은 한 해 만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